맛있게 먹었지?
짜장면 꽃배기 먹었어 지금.
아, 꽃배기 다 먹었어. 안녕하세요, 스키입니다. 오늘은 김시원 코치님과 모글 훈련을 하러 나왔습니다. 저희 헬스키 아카데미의 김시원 코치님은 레이싱 선수 출신이지만 모글을 한 번도 안 탔습니다. 그래서 한 번도 안 타봤기 때문에 스키 실력은 좋은데 이 모글을 타는 이 느낌을 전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김시원 코치님에게 모글의 팁을 좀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한번 같이 가시죠. 오, 오늘 모글이 굉장히 깊은데 어, 괜찮겠나 이거? 오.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헬스키 아카데미의 김시원 코치입니다.
네, 김시원 코치님은 이제 선수 출신으로 굉장히 잘 타는 스키인데 이런 모글 타보신 적 있어요?
아니요, 한 번도 안 타봤어요.
그래서 <laughs> 좀 웃길 것 같긴 한데 오늘 한번 타는 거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찍으면서 좀 약간의 팁을 드리면서 어떻게 변하는지 같이 볼게요. 자, 일단 한번 타보세요.
한번 그러면 타보시죠.
네. <laughs> 어, 오늘 근데 모글이 좀 깊습니다. 이거 연습하기에 좀 많이 깊어. 어, 어떻게 탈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괜찮겠지? 자, 준비됐으면 손 들고 출발. 오케이. 조심히 타, 조심히. 어, 나쁘지 않은데? 아. <laughs> 여기 이상하다고 합니다. 상단부 너무 깊어서 이상하다 그러고. 자, 한번 다시 한번 더 출발. 어, <laughs> 어, 잘 간다. 아, 역시 스키 잘 다루네. <laughs> 오, 오. 어때? 탈만해요?
허리가 너무 아파요.
허리가 아파? 허리가 아파? 그러면은 제가 앞에서 한번 찍고 판단하고 또 팁을 조금 드릴게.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가보시죠.
예.
자, 우리 김시원 코치님 화이팅! 오, 좋아, 좋아, 좋아. 깊어, 깊어, 깊어. 그렇지. 어, 역시 잘 다룬다 스킨. 야, 무지성 막각이다. 무지성 막각이. 좋아, 좋아. 좀 깊다. 사라질 정도로 깊다. 사라졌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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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좋아. 잘 잡았어. 이야.
이야, 완주하는데? <laughs> 어때요? 첫 모글.
어렵진 않은데 제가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 느낌?
<laughs> 뭐 잘 내려가곤 있어요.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살짝한 팁을 줄게요. 자, 한번 보시죠. 네, 우선은 이 버클도 굉장히 중요해요. 모글 같은 경우는 이 충격 때문에 상체 앞으로 훅 훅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충격을 조금이라도 완화할 수 있게 부츠의 버클을 좀 풀어줘야 돼요. 자, 버클을 보시면은, 자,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 그 네 개 중에서 이 두 개는 강하게 쪼아줘야 돼. 발목에. 발목까지 강하게 쪼아주고 여기는 아주 느슨하게 한 칸만 채워주시는 거예요. 한 칸 채워주고 스트랩은 눌러서 스트랩을 눌러서 앞으로 한번 눌러보는 거예요. 그러면 좀 느슨해지겠죠? 이렇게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부츠는. 자, 그리고 김시영 코치님 같은 경우는 스키가 너무 좋아. 스키를 잘 탄단 말이에요. 근데 더 잘 탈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이 팔 자세, 팔 자세 하나만 하면 돼요. 목을 잘 타는 사람들 보면은 목을 pole checking할 때 반대손이 어떻게 되어 있냐, checking할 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제가 사진을 첨부해 드릴 텐데 checking할 수가 다 팔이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야. 이게 무슨 자세냐면은 다음 턴 준비가 된다는 자세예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pole checking할 때 얘가 나오느냐, 이걸 한번 체크를 해봐요. 그럼 좀 더 좋아질 거야. 한번 볼까요? 이것만 하면서 한번 해볼까요? 요거 요거 하죠.
뭐 조, 조금 잘하시긴 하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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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짜장면 먹듯이 요렇게 요렇게 해줘야 돼요. 에, 힘들다. 자, 시온 코치님, 이번에는 그 아까 제 팔 자세 알려줬잖아요. 마치 짜장면 먹듯이, 그렇지, 한 숟가락 두 숟가락 맛있게 먹는 법, 어, 맛있게 타는 법이에요.
예.
진짜 맛있게 타야 돼, 먹으면서. 자, 한번 준비. 그렇지, 그렇지. 막 먹어야 돼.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세 숟가락 먹어야지, 먹어야지, 더 먹어야 돼, 더 먹어야 돼. <laughs> 야, 눈 퍼먹을 뻔했다. <laughs> 아니, 포를 살짝 찍어야지. 어, 눈까지 퍼, 엎드려서 눈 퍼먹을 뻔했어요.
짜장면을 맛있게 먹으라 해서 막 한번 해봤는데
<laughs> 눈 퍼먹을 뻔했잖아, 방금은. 자, 갑니다. 갑니다.
그렇지, 먹어. 먹어. 지금 먹어. 그렇지, 찍어서 먹어. 먹어. 먹으라고. 짜장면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맛있게 더 먹어. 그렇지, 좋다. 훨씬 스키 빨리 떨어진다. 먹어야지, 먹어야지, 먹어야지. 눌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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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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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케이. 오,
Super hero landing.
어, 어때? 맛있었어?
아, 이번 좀 맛있었는데 짜장면.
어, 맛있게 잘 먹었어 이번에. 그렇지.
아, 힘든데.
<laughs> 자, 마지막으로 제가 잘 먹는지 한번 보시면서 스킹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보시죠, 바로.
어, 짜장면 꽃배기 먹고 있어. 꽃배기.
맛있게 먹었지?
짜장면 꽃배기 먹었어 지금.
아, 뚝배기 다 먹었어. 아, 죽겠다, 죽겠어. 네, 이렇게 오늘 김시영 코치님과 헬스키 스키 아카데미의 모글 훈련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 어, 되게 간단하지만 좋은 팁이거든요. 이 팔 짜장면 먹는 거 이거 한번 한번 해보면서 연습해보세요. 되게 좋을 겁니다. 네, 오늘 영상 유익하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